안녕하세요. 이동준 프로기사입니다. 오늘은 쉬어가는 페이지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때까지 너무나 어려웠죠. 맞죠? 장기 이게 배우신다고 해서 어렵지 않았습니까? 왜냐하면은 우리 이동준 장기 유튜브 동영상에 부제가 뭡니까? 이 강좌를 보고 프로기사가 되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아닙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프로기사가 되기 위한 스킬을 가르쳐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좀 쉬어가는 페이지로 제가 여러분들 다 삼국지 아시죠? 네, 삼국지 유비관우 장비 나오는 삼국지 있지 않습니까? 조조도 나오고요. 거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장기를 이제 배우신다면은 이제 그 삼국지에 나오는 그런 기물들하고, 삼국지에 나오는 인물들하고 우리 장기 기물들이 굉장히 연관성이 있다는 거예요. 뭐를 의미하는지 한번 알아보는 것도 장기 두시는데 좀 흥미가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 장기가 보면은 이게 초하고 이게 초잖아요. 초고, 예, 초고 이게 한이지 않습니까? 빨간 게 한이죠. 네, 빨간 게 한인데 이게 삼국지의 이제 시대적 배경이 그 한나라 말기입니다. 네, 한나라 말기에 이제 영웅들이 이제 할거를 하면서 자기들끼리 경쟁을 하고 이제 통일 나라를 이제 세우는 이제 그런 과정을 갖다가 이제 그린 겁니다. 그래서 이게 관련이 전혀 없는 건 아니다. 예, 완전히 관련이 있다고는 할 수 없죠. 왜냐하면은 이건 초하고 한이니까. 예, 초하고 한이 경쟁을 해서 결국 한나라가 이기죠. 초에 이제 항우와 한의 유방이 싸워서 한나라가 결국 통일을 하는데, 그거랑은 좀 약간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죠. 어떻게 보면 초한지가 어떻게 보면은 연관성이 있다고나 할 수 있겠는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삼국지하고는 크게 관련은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게 삼국지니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관련 없는 건 아니다. 왜냐하면은 삼국지의 배경이 후한 말이기 때문이다. 이렇게만 이게 파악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기물 중에서? 네, 차가 제일 좋죠. 네, 차가 얼마나 좋습니까? 차가 이게 활동력이 좋죠. 네. 저희 프로기사들도 보면은 여러분들과 똑같아요. 차 하나 주고 보면은 장기 안 두거든요. 왜냐하면 뚫 게 없으니까요. 졌다 이겁니다. 차가 기물상의 점수도 13점이에요. 그 다음이 포가 7점이거든요. 마가 5점이고 상이 3점이고 사가 3점이고 쫄이 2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13점이 얼마나 큽니까? 포가 7점밖에 안 되는데, 맞죠? 굉장히 큰 기물이다. 그렇게 파악을 해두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게 차가 왜 좋으냐? 뭐 때문에 좋으세요? 네, 당연히 차가 좋은 게 활동성이 제일 좋기 때문에 그렇죠. 앞으로 옆으로 짝짝짝짝 가니까 활동성이 좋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삼국지 인물 중에서 누굴 상징하느냐? 네, 이거는 관우를 상징합니다. 관우가 그렇게 활동성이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아니지요. 여러분들 삼국지에 보면은 관우가 유비랑 동결을 맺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유비의 어떻게 보면 최측근이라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유비하고 조조가 이제 초기에 이제 삼국지 초반부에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유비가 조조한테 완전 깨졌어요. 그래갖고 뭐 이제 처자식까지 이제 어떻게 보면 조조한테 잡혔어요. 관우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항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어요. 왜냐하면은 그 관우가 뭐 자기만 죽는 게 아니고 항복을 안 하면은 이제 유비의 처까지도 이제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조한테 몸을 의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장면이 나오죠. 그 상황에서 조조가 관우를 갖다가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겠어요. 그렇지만 관우는 항상 예를 갖추면서도 항상 유비한테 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조조한테 이제 있다가 유비한테 이제 가려고 했죠. 예, 조조도 순순히 보내줬습니다. 예, 대인배죠. 그래서 보내줬는데, 보내는 과정에서 이제 조조 땅을 다 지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과정에서 뭐 5개인가 6개인가 뭐 성이 있을 거예요. 그 다 자기 혼자서 그 장수들도 다 지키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 장수들 다 죽이고 자기가 다 이동을 했다는 그런 전설이 있죠. 그래서 관우를 갖다가 관우가 활동성이 좋다. 그렇게 빠른 시일 내에 그 5개의 성을 갖다 지나가가지고 이렇게 유비 품으로 이렇게 간 걸 봐서 참으로 활동성이 좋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차를 이제 관우에 이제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관우가 또 적토마를 타고 있었잖아요. 적토마가 되게 좋은 명마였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적토마가 굉장히 잘 달리기 때문에 관우가 활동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포는 뭐를 의미할까요? 네, 포는 이제 사람들 많이 알겠죠. 포도 이제 그 다음으로 중요한 그런 행마죠. 네, 포가 여러분들 둘 때문에 포를 만지게 돼 있잖아요, 맞죠? 차도 만지겠지만, 네, 포를 만지죠, 이렇게. 이 포는 뭐냐?
포는 바로 뭐냐면은 이게 쉽죠. 이 여포입니다. 여포. 이름이 비슷해서, 네, 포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이 비슷한 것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여포가 삼국지에서 제일 싸움 잘하는 사람인 거 아시죠? 네, 여러분들 삼국지 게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력이 100인 사람은 딱 한 사람 여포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 관우 98, 장비 99, 98 아니면 99예요. 아무리 싸움 잘한다고 해도 마초, 장비 다 그런데 허저 97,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여포만 100입니다. 왜냐하면 여포가 제일 용맹한 장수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삼국지에서는요. 근데 그 여포가 뭘 잘하느냐? 여러분들 주특기가 있어요. 다들 장수들마다 주특기가 있죠. 관우는 청룡언월도를 갖다 막 흔들고 다니죠. 맞죠? 여포의 이제 주무기가 뭐냐면은 사람들 잘 모르더라고 이걸. 방철하고 이걸 휘두르고 다니니까 창을 잘 휘두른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창술도 물론 잘하겠죠. 네, 창술도 잘합니다. 근데 여포의 주무기는 네, 화살입니다. 네, 활을 잘 쐈습니다. 네, 활을 잘 쐈습니다. 황충이 잘 쏜 게 아니, 황충도 잘 쐈지만 그 여포가 활을 굉장히 잘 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 포가 이게 나가는 방향이, 포가 이게 뭘 타놓고 가죠, 자꾸. 맞죠? 네, 뭐 타놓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타놓고 타놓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맞죠? 타놓고 하지 않습니까? 맞죠? 그래서 이게 아주 좋다는 거예요. 이게 이 타놓고 착 가서 뭔가 딱 하나 활시위를 갖다 던져주잖아, 맞죠? 활시위처럼 탁 해갖고 뛰어넘어와서 탁 과녁을 맞추는 그런 이제 기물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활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포를 이제 여포라고 이제 지칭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쉬운 것부터 하죠. 이제 마는 뭘까요? 마. 네, 마는 여러분들 당연히 마초겠죠. 네. 유비 부하했던 마초. 나 삼국지 후반부에 나오죠. 네. 이름이 비슷해서 마초. 네. 마초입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상은 누굴까요? 상. 제가 봤을 때 이게 마하고 뭐 이런 거 맞추는 건 쉬운데 이게 상을 맞추는 사람이 이게 드물어요. 이 상을 맞추는 사람이 굉장히 드뭅니다. 상은 뭐 누굴까요?
상은 조자룡입니다. 조운. 네, 삼국지의 한 아주 유명한 장수죠. 왜 상이 왜 조자룡일까? 그러죠. 네, 여러분 조자룡은 별칭이 있습니다. 별칭이 뭘까요? 상산의 조자룡. 네, 상산의 조자룡이라죠. 그래서 상이잖아요. 상. 그래서 조자룡이라, 그래갖고 뭐 조자룡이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뭐 말장난이고요. 사실은 뭐냐면은 상이 되게 변화무쌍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 보면은 엄청 변화무쌍하죠. 뭐, 예? 엄청 변화무쌍하죠. 이렇게 이게 변화무쌍하게 움직이는 상 때문에 우리 상끼를 잘 못 봐가지고 차가 죽든지 뭐 포가 죽든지 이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 상이 변화무쌍하고 용맹합니다. 뭐 병도 막 치고 다니고 맞죠? 이렇게 변화무쌍한 이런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국지를 보면은 조자룡이 이제 유비의 조조가 이제 백만대군을 이제 이끌고 오잖아요. 백만대군을 이끌고 뭐 형주 쪽으로 오니까 유비가 이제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도망가잖아요. 도망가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백만대군을 피해서. 그때 굉장히 유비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때 이제 자기 이제 갓난애기 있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조자룡이 갓난아기 있는 그 이제 아두죠. 아두라고 하죠. 네, 아두를 이제 안고, 네, 조조의 백만대군을 뚫고, 네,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변화무쌍하고 그 종횡무진 이게 다닌다고 해가지고, 네, 상을 갖다가 이제 용맹하다. 그래서 이제 조자룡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병하고 쫄은 뭡니까? 병하고 쫄은 당연히 병하고 쫄이죠. 네. 일반 군사들이죠. 네. 별로 그 의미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그랬고 이제 나머지 기물이 하나 남았죠. 네. 네, 여러분들 좋아하는 이제 사 있지 않습니까? 궁 옆에 사. 사는 뭘까요, 여러분? 사가 누군지를 맞출 줄 알면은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아주 유식한 겁니다. 우리 장기에 대해서 되게 유식한 겁니다. 뭐 기마장기, 오낙마장기 이런 거 아는 것보다 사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걸 이게 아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분들 힌트를 제가 하나 드릴게요. 힌트는 뭐냐면은 사가 누구랑 친하죠? 포랑 제일 친하죠. 아니, 궁이랑 친하죠. 당연히 궁이랑도 친한데 포랑 제일 친하죠. 왜냐면은 포가 이제 사가 없으면은 이 힘을 못 써요. 이 사를 이게 타놓고 항상 이게 뭐냐, 포가 이게 힘을 이렇게 발휘하거든요. 그래서 사가 없으면 포는 있잖아요, 무용지물입니다. 그러면 이 포하고 굉장히 친한 사람이다라는 거죠. 누굴까요? 여러분, 사니까 사마중달이라고요. 아, 아닙니다. 네, 사마중달 아닙니다. 이름 비슷하다고 사마중달이라고요. 아, 아닙니다. 사마이도 아니고 사마중달도 아닙니다. 네, 누굴까요?
네, 오늘 잘 알아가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궁입니다. 진궁. 진궁 누군지 아세요? 아시는 분도 아실 건데, 삼국지 좋아하시는 분도 아실 건데, 그 진궁이죠. 왜냐면 진궁이 여포의 그 참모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아까 힌트로 했잖아요. 포하고 친하다고 사가요. 그래서 이게 진궁이라고요. 포하고 친하다고 해가지고, 네, 진궁입니다. 왜냐면 여포는 진궁이 있어야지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포가 왜 죽었죠? 진궁 말을 듣지 않았죠. 네, 진궁 참모인 여포가 좀 머리는 나쁘잖아요. 용맹은 한데 영웅인 건 맞는데 뭐냐 머리가 좀 나쁘잖아요. 그래서 진궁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진궁 말을 잘 좀 안 들었죠. 그래갖고 죽었죠. 네, 조조한테 잡혀서 죽었죠. 그래서 이 사는 이제 진궁을 의미한다. 이렇게 파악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제가 이제 이게 너무 강의 내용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예, 이 기마장기의 기초 원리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디를 공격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걸 갖다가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 오낙마도 마찬가지 기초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그러면은 이제 기초 원리를 알려드린 다음에 제가 이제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강의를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더 또 효율적일 것 같고, 또 기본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장기의 공격 방향이나 이런 걸 갖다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